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금 부천 소사구 송내동에 위치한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 예, 지금 화면에 보이는 방향 쪽으로 가시면은 중동역까지 도보로 팔 분 구 분, 그다음에 큰 대로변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저 반대편 화면 쪽으로 가시, 쭉 가시면은 자유시장까지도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재래시장. 예, 역곡 자유시장 굉장히 크죠? 요 앞쪽에 위치한 빌라 현장이고요. 내부 거의 신축급으로 깔끔하게 올수리 되어 있는 일 층입니다. 낮은 일 층 찾으시는 분들 이 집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밖에 이제 방범창도 시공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계단이 이게 답니다. 보시면 예, 계단이 세 개밖에 없고요. 입구 쪽 현관문도 아주 깔끔하게 올수리 되어 있습니다. 집이 그 많이 크지는 않지만 내부가 아주 깔끔하게 올수리된 현장이고요. 입구 바로 왼쪽에 첫 번째 방 모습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방 위치가 되어 있고요. 예, 현대 리바트 고급 자재로 시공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이렇게 방범창 시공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천장 쪽에 에어컨 설치할 수 있게 콘센트 들어가 있고요. 천장은 매립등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체 올수리. 예, 입구 정면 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무 신발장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서면 이렇게 욕실과 다용도실, 넓은 다용도실이 있는 주방 모습이고요. 상하부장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삼 구 가스 쿡탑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쁜 타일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도 통창 시공되어 있어서 환기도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이제 막힘 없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슬라이딩 중문도 새 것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네, 방수 처리 다 잘 되어 있습니다. 방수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 올수리, 보일러도 이십사 년도 새로 교체된 정말 싹 다 수리된 현장입니다. 다용도실도 굉장히 구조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안방 가기 전에 예, 욕실 모습이고요. 욕실 같은 경우 환기창 있는 욕실입니다. 고급도 욕실도 샤워부스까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예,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 예, 그래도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뭐 열자 정도 되는, 돼 보이는, 열자 가까이 돼 보이는 방 모습이고요. 도배장판 올수리 되어 있고요. 이쪽도 방충망 시공, 전체 문들이 방충망 시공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중동역까지 도보로 약 한 팔, 구 분 정도, 팔, 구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특올수리된 빌라 일 층, 낮은 일 층의 현장이고요. 예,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